안녕하세요. 잡다한 축구 소식을 전하는 KK사커입니다. 좋아요, 구독, 댓글은 저를 신나게 합니다. 대전 하나시티즌이 국가대표 출신 수비수 김문환을 영입하며 여름 이적 시장의 신호탄을 쏘아 올렸습니다. 수원고와 중앙대를 거쳐 2017년 부산 아이파크에 입단한 김문환 선수는 프로 첫 해부터 리그 32경기에 출장해 4골 1도움을 기록하며 프로 무대에 연착륙했습니다. 적응을 마친 김문환 선수는 해를 거듭할수록 리그를 대표하는 수비수로 성장하여 2018 시즌 리그 26경기 3골 1도움, 2019 시즌 리그 29경기 2도움을 기록하며 2년 연속 K리그2 베스트 11 수비 부문에 선정되는 영예를 누렸습니다. 리그에서의 활약을 바탕으로 23세 이하 대표팀에 발탁된 김문환 선수는 2018 자카르타 팔렘방 아시안게임에 출전하여 주전 수비수로 활약하며 대한민국의 금메달 획득에 일조했습니다. 아시안게임에서 보여준 능력을 인정받아 성인 국가대표팀에도 이름을 올리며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수비수로 우뚝 섰습니다. 소속팀에서도 꾸준한 활약을 통해 2019 시즌에는 부산의 승격을 이끌었고 자신의 K리그 1 데뷔 시즌인 2020 시즌에는 부주장으로서 팀을 이끌며 리더로서의 능력도 발휘했습니다. 2020 시즌 종료 후에는 새로운 도전을 위해 MLS의 LAFC로 이적하였고 커리어 첫 해외 무대를 통해 경험을 쌓았습니다. 한 시즌 동안 해외 무대를 경험한 김문환 선수는 2022 카타르 월드컵을 앞두고 전북 현대로 이적하며 K리그에 복귀했습니다. 28경기 1골 2도움을 기록하며 활약을 펼쳤고 이를 통해 카타르 월드컵 최종 명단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월드컵에 출전한 김문환 선수는 대회 전 경기에 풀타임 출전해 맹활약하며 대한민국의 16강 진출을 이끌었습니다. 월드컵 무대에서 맹활약한 김문환 선수는 자신의 가치를 인정받아 카타르 스타스 리그의 알 두하일로 이적하였고 한 시즌 동안 중동 무대를 경험한 후 대전으로 이적하게 되었습니다. 김문환 선수는 타고난 스피드를 기반으로 한 드리블과 오버래핑이 장점입니다. 중앙대 시절 공격수로 활약했을 정도로 뛰어난 공격력을 바탕으로 상대 수비진을 무너뜨릴 수 있는 능력도 겸비하고 있습니다. 국내외 리그에서의 다양한 경험과 국가대표로 월드컵 무대에서 세계적인 공격수들을 상대하며 수비력 또한 더욱 성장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수준급의 수비력과 공격력을 두루 갖춰 풀백과 윙백을 모두 소화할 수 있는 김문환 선수는 3백과 4백을 오가는 대전의 전술에 최적화된 선수입니다.
다양한 위치에서 활용 가치가 높은 선수로 수비의 구심점으로 대전의 반등을 이끌 핵심 선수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황선홍 감독 부임 이후 첫 영입으로 김문환이라는 국가대표급 선수를 보강한 대전은 하반기 도약을 위한 팀 정비에 박차를 가할 예정입니다. 김문환 선수는 대전에서 새로운 도전을 하게 되어 감회가 남다릅니다. 현재는 팀이 어려운 상황이지만 지금의 위치는 대전과 어울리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하루빨리 팀에 적응해 동료들과 함께 분위기 반전을 이루고 새로운 도약을 통해 열정적인 대전 팬 여러분께 기쁨을 안겨드리겠습니다. 라고 각오를 밝혔습니다. 여기에 대전은 공격수 영입에도 성공했습니다. 현재 구텍의 장기 부상에서 회복 중에 있어서 당장 주전 스트라이커라고는 올 시즌 영입한 음라파뿐입니다. 때문에 공격수의 영입이 절실했던 대전은 인천 유나이티드에서 무고사에 밀려 출전하지 못하고 있는 천성훈으로 낙점하였습니다. 천성훈 선수는 인천 유나이티드 산하 U12, U15, U18 출신으로 연령별 대표팀에 꾸준히 발탁되며 대형 스트라이커로 주목받던 유망주입니다. 대건고 졸업 후 2019년 독일 분데스리가 FC 아우크스부르크로 이적하며 유럽 무대에 진출했습니다. 이후 2021-2022 시즌을 앞두고는 FC 8 홈부르크로 임대되어 1득점 2도움을 기록했습니다. 2023년 친정팀 인천으로 복귀하며 K리그에 도전장을 내민 천성훈 선수는 맹활약을 펼쳤습니다. 18경기에 출전해 6득점을 기록하며 인천의 스플릿 A 진출에 큰 기여를 했습니다. 또한 AFC 챔피언스 리그 플레이오프 피오 하이퐁 FC전에서 득점을 올리며 구단의 역사적인 아시안 챔피언스 리그 첫 득점자로 이름을 남겼습니다. 천성훈 선수는 191cm, 82kg의 건장한 신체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를 활용한 포스트 플레이에 능하며 제공권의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뛰어난 패싱 능력을 바탕으로 세밀한 연계 플레이에 능합니다. 가장 큰 장점은 슈팅력입니다. 강력하고 정확한 슈팅력을 지니고 있어 어느 위치에서든 득점을 노릴 수 있는 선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대전은 주전 선수들의 부상 악재가 겹치며 현재 16득점으로 K리그 1 대구, 제주에 이어 최소 득점 3위를 기록하는 등 득점력 빈곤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천성훈 선수는 대전 하나시티즌의 일원으로 합류하게 되어 영광입니다. 황선홍 감독님과는 대표팀 시절에도 인연이 있지만 한국을 대표하는 스트라이커이신 만큼 많은 점을 배우고 싶습니다. 늦게 합류했지만 팀에 빨리 녹아들어서 지금의 위기를 팀원들과 함께 이겨내겠습니다. 이제 시즌이 반이 지났고 반이 남아있습니다. 남은 시즌 동안 모두가 하나로 뭉쳐 마지막에는 박수치면서 끝낼 수 있는 시즌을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라고 각오를 밝혔습니다.
과연 대전의 하반기에는 황선홍 감독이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됩니다. 이상 KK사커였습니다. 감사합니다.